Hi guys! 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오늘 이 폴을 갖고 왔어요. 이 폴이 뭐냐면 어, 어디 있지? 아, 이 폴과 얘를 갖고 왔거든요. 고무줄이죠, 고무줄. 텐트 shock cord라고 하고요, tensioner라고도 하고요. 이 고무줄을 이 폴과 함께 갖고 왔습니다. 이 폴의 주인인 텐트 리뷰를 하다가 아, 안 되겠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폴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좀 괜찮아요. 좀 시원치 않긴 한데 폴을 결합을 할 때 딱딱 들어가는 맛, 이런 맛이 있는데 얘는 네, 벌써부터 이렇게 흐느적거립니다. 이게 뭔가 딱 들어가는 맛이 없어요. 이거를 빼면 얘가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흐느적거립니다. 그래서 이 쇽코드 고무줄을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 사뒀던 건데 데카트론에서 육 미터짜리 오천오백 원인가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얘로 이 shockkord를 교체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뭐 비슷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딱 요것만 궁금하신 분들 위해서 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여기 보시면 끝에 모든 폴은 끝에 이렇게 이런 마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빼보면 빠져요. 손으로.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져 있죠. 이걸 풀르고요. 이거 풀르고 교체해 주면 되는데 이 교체하실 때 팁이 한두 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그걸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매듭이 젖어 있는데 이 매듭을 풀어주면 됩니다. 이 매듭이 어떻게 젖어 있는지 처음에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풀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그걸 딱 두고 이 순서를 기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끝에 것만 기억을 하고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사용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순서를 정확히 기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팁, 이거를 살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좀 휘어 있죠. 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얘도 휘어 있네. 일곱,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에는 역시 매듭이 젖어 있죠.
이 고무줄을 보시면 탄력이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이러니까 그렇지. 두 번째 팁이 뭐냐면 이거를 그냥 버리시지 마시고요. 얘를 이렇게 옆에다 두시고 어, 교체할 이 고무줄 있잖아요. 아, 이걸 잘라야 되네. 준비물, 가위. 얘가 이제 새로 이 폴에 들어갈 고무줄이죠. 쇽코드. 원래의 쇽코드를 길이를 참고를 해서 이거를 길이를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두 번째 팁. 길이를 맞춰주는 방법은 <laughs> 너무 쉽죠? 끝에를 잡고 한번 묶을게요. 그리고 쭉 당기면서 비슷한 길이가 왔을 때 잘라줍니다. 그러면 딱 길이가 맞게 되죠. 이 상태에서 교체하시는 게 좋아요. 별거 없죠? <laughs> 교체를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제 얘는 필요 없죠? 그러면 이 순서를 기억을 아까 했으니까 요거를 첫 번째 역순으로 이 친구를 넣어주고 이렇게 한번 하고 넣어준 다음에 여기다 넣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좋아. 다음에 얘를 이렇게 마감을 쳐주고요. 다음에 아까 이 순서대로 뺐잖아요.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이게 뭐가 자꾸 걸리네요. 뭐가 걸리는 거지? 안 막혔는데. 천천히 천천히. 오, 오케이, 넘어갔다. 오케이. 이렇게 천천히. 그리고 마지막. 이게 왜 길어? 긴데요? <laughs> 긴데요? 많이 긴데요? 이 전에 고무줄이 늘어나가지고 탄성이 없어져가지고, 그럼 두 번째 팁은 <laughs> 그냥 비슷하게 잘라주시고 마지막에 융통성을 발휘하는 걸로. 지금 여기 다 꼽았거든요? 약간 텐션이 있게 어느 정도 당겨준 다음에 어느 정도 당겨준 다음에 여기서 처리를 할게요. 남은 부분은 잘라내고 넣어주면 짜잔! 네, 접어보면 오, 좋아요. 좋아 좋아. 필 때도 딱, 그치, 이 느낌, 이 느낌. 음. 네, 이렇게 폴을 고무줄이 늘어났을 때는 직접 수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이런 걸로 에이에스까지 보낼 필요 없죠. 그럼 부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